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조리공장 김선영입니다. 오늘의 한 끼는 백반집에서 자꾸 리필해 달라고 하는 오이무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썰어 보도록 할게요. 이 끝쪽은 쓴맛이 나니까 좀 넉넉하게 자르고 오이는 반 갈라서 어슷 썰면 돼요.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로 볼에다가 담아 보도록 할게요. 굳이 씨는 그냥 제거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자 이렇게 썰어서 오이 두 개를 다 썰었고요. 오이에다가 설탕이 두 스푼, 식초가 여섯 스푼, 한 사오십 분 정도 이렇게 넣고 절여주도록 할게요. 한 사오십 분 정도 절이면은 어떻게 되느냐, 물기도 생기고 이렇게 되거든요. 어, 이 오이를 짜지 않고요. 체에다가 그냥 받칠 거예요. 이렇게 무침할 비빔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세 스푼 정도, 깨도 반 스푼 정도, 다진 마늘 한 스푼, 양조간장 한 스푼, 물엿, 물엿도 한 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액젓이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제 거 만능 참치액 한 스푼, 참기름은 두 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고추장은 한 스푼하고 반 정도만. 자, 여기 지금 설탕 안 들어갔어요. 네, 이미 저기 절일 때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달콤한 맛이 저기 들어가 있어요. 식초 안 들어갔어요? 네, 식초 이미 저기 절일 때 다 썼기 때문에 양념장이 굉장히 되직하죠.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이 들어갈게요. 자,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이 무침이 완성이 됐어요. 제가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끼는 백반집에서 자꾸 리필해 달라고 하는 오이무침 이공이삼 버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